사장님 너무 좋다. 우리 사랑하는 신랑이요, 뭐라 그랬냐면 이 대표님 같은 사람 없대요. 여장부가 아니라 남장부래요, 남장부.
아, 행복해요. 야, 좋아요. 폭싹 빠졌수다. 이런 곳으로 힐링 여행을 자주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들의 정체가 궁금하시죠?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보쌈 족발집. 근데 사회적 협동조합이라. 봄처럼 희망을 주는 곳인가 보다. 자, 실내 모습 보시죠.
충무 화이팅!
와, 야, 이거 구워 듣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힘이 막 에너지가 넘치는데요. 야, 아침마다 이렇게 하시군요. 예. 뭔가 특이한 것 같은데 다른 곳과 뭐가 다르죠?
우리는 가끔씩 가다 호텔 뷔페를 갑니다.
예. 아, 호텔 뷔페도 가요?
네.
오, 또 여행을 가요?
여행을 자주 갑니다. 예.
아, 그러면 앞으로도 계획 있으시나요?
예, 있습니다.
어디 가실 계획이신가요? 제주도?
네.
여러 가지 다른 점이.
1년에 두 번씩 대표님은 항상 선물을 해주십니다. 노동절 다 찾아주시고 생일 찾아주시고
네네네네. 네. 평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다 60대가 넘죠.
65세 이상
한 5세가.
시니어 일자리 찾기가 정말 어려운데 할머니들에게 일자리 제공하는 것도 다른 점이네요.
그럼요.
아, 할머니, 아니, 맞아요. 다들 행복하시죠?
네.
현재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5.
7학년? 5번?
네.
와, 와, 힘들지 않으세요?
아니요.
전혀 힘들지 않으시고?
전혀.
예.
대표님이 다 이렇게 키워주신 거예요.
오, 그러세요?
건강하고 젊게.
네네. 네, 일하시니까 어떤 점이 좋아요?
아침에 딱 눈 뜨면 갈 곳이 있어서 좋고.
설레이고?
예, 그럼요. 그리고 또 대표님 편안하게 해주신가 돈 벌어서 좋고 <laughs> 즐거워서 좋고 건강해지잖아요.
예.
일어나니까.
그렇죠, 그렇죠. 뒤에 이게 냉장고에 빼곡이 뭐가 써 있는데 이게 뭐예요?
이거 대표님이 다 이렇게 붙여놓으신 거예요.
아, 그래요?
하루에 두 번씩 읽고 외워야 돼.
한번 읽어보십시오.
수신제가 치국청천하 구밀복검 양도구요 정중지와 부지대해.
맛집으로 소문나서 찾아왔는데 허허, 아니 세상에 식당에서 고사성의 예운들을 보셨습니까? 그것도 할머니들만 모여서 끄떡하면 식당 문 닫아놓고 여행 가고 호텔 뷔페도 자주 가고 족발 기술도 무료 전수하는 이런 특이한 식당은 난생 처음 봅니다. 처음.
아, 이게 지금 현재 기본 세팅이죠?
네네네.
이게 야, 이거 드시게 되면 아주 배부르겠는데요?
1인당 11,000원이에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야.
다른 데보다 음식이 깔끔하고 맛있으니까 이 정도면 가성비가 되게 좋은.
여행을 떠나자 족발 할머니들의 이상한 행동이 너무 궁금해서 이번 제주도 여행에 따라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최고의 view를 자랑하는 프리미엄급 제주 파르나스 호텔. 이곳에서 이틀을 숙박할 것입니다. 아, 여기가 이제 유명한 파르나스 호텔이잖아요. 숙박료가 어떻게 되죠, 이게?
지금 Presidential Suite 타입은 3개 포함 248만 500원이에요.
네. 1박 하는 데가? 네. 와우! 기절초풍입니다. 와. 야. 와.
세상에.
야, 여기 정말 감탄하시네요. 와, 정말 어때요? 환상적인 것 같아요? 이야.
우리가 어떻게 이런 데 와보겠어요? 어머, 저 바다 좀 봐요. 어휴, 너무 좋으네. 여기도. 와, 여기 좋다.
여기는 더 좋네, 보유가.
와, 앞도 보이고 옆도 보이고 싹도 보이고 다 좋네.
와.
이게 이렇게 좋은 데가 있어. 너무 좋다. 끝내주네. 사장님 너무 좋다.
여기 아다리야.
너무 좋아요.
그렇게 좋아요, 그렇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네네네네. 세상에 우리 집은 이래 만들어놔야 되는데.
아, 저군요. 이야, 위에는 샤워실인가요? 최고급 호텔 방에서 바라보는 풍광.
여기는 또 뭐야?
예.
여기는 또 뭐야? 정말요, 여기
여기는 규모가 작은 다른 룸. 한번 보시죠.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답니다. 짐을 풀었으니 바다나 보자. 2박 3일 일정 중 첫 바다 올레길 나들이. 와, 저 푸른 바다를 보십시오. 답답한 가슴이 뻥뻥 뚫립니다.
공기도 좋고 저 바다도 보고 직원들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는 대표님의 그 모습을 보면 감사해요. 대표님 항상 어려운 사람들을 잘 케어해주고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나 할 정도로.
야, 경치 좋은 데 이렇게 오시니까 표정이 달라 보이시네요.
날 닮아서 유채꽃이 예쁘네.
마음이 예쁘면 누구나 시인.
걸어오시니까 어때요, 기분이?
기분은 좋죠. 푸른 바다를 보면서 그냥 우리가 살아온 행거지가 내 보이잖아.
네네네네. 아, 씻어버린다?
우리 할머니들이 정말 추운 겨울을 사셨잖아요. 이분들에게 따뜻한 봄을 선물하자. 그래서 항상 봄 같은 거를 이제 해주는 거죠. 이분한테 행복할 수 있는 거. 안 가본 거, 안 먹어본 거, <laughs> 안 입어본 거. 식당 일이라는 게 근데 앉았다 일어났다를 한 3,000번을 해요, 엄마들. 그러니까 존경스러운 분들인 거죠. 저분들에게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을 하자. 그리고 우리는 외롭고 힘들 때 다 바다에서 위로를 받아요. 우리는 바다에서 다 건져 먹어요.
아, 바다가 정말 아낌없이 주는 게 참 많네요.
그래서 우리는 바다 같은 기업이 되자. 누구나 와서 건져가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것들을 말하고 힘든 사람들이 와서 배고픈 사람들이 와서 가져갈 수 있는 기업, 바다 같은 사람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파도에 바위돌이 이렇게 돌들이 깎여서 동그랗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그 고난을 통과하면서 조금 둥글게.
나름대로 누구나 다 이제 고난과 역경이 있는데 어떤 고난이 있었어요?
남편이 갑자기 지주막하 출혈 내 쓰러지는 바람에 그때부터 저한테는 고난이었어요.
오.
열심히 이제 일하다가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멋있어요.
네.
어때요? 기분이? 아주 좋아요. <laughs> 아, 진짜 예술이다. 점장님 남편한테 한마디.
여보 사랑해. 남 혼자 와서 다음에 혼자 놀러와. 나 나름대로 혼자 놀러 올게.
<laughs> 아이들한테 한마디.
사랑하는 아들, 딸 사랑한다. 너희 덕에 나도 행복하고.
맞아 그래.
네.
아, 왜 이렇게 웃겨?
잘 노는 노세 노세.
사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아, 그림 너무 좋다. 예. <laughs> 아.
수영장의 평균 연령을 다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 가신다고 하니까 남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
우리 사랑하는 신랑이요. 뭐라 그랬냐면 우리 대표님 같은 사람 없대요. 여장부가 아니라 남장부래. 남장부.
예.
직원 관리하는 사람 절대 없대. 남자도 이렇게 할 수가 없다고 그 소리는 맨날 하고.
네, 예.
우리 대표님이 저기 카톡을 쓰는 거를 우리 신랑이 많이 봐요.
네.
그러면 있잖아. 소설 책을 내시라고 하래. <laughs>
네, 여기 오시기 전에도 다른 데서 이렇게 활동을 하신 것 같은데 다른 데하고 여기하고 좀 비교를 했을 때 어떤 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네네. 대표님은 직원들에 대한 배려와 관심으로 여기는 이렇게 좀 노후에 대한 이런 거를 좀 많이 배려를 해주시는 것 같고 다른 직장은 그런 게 없었거든요.
네. 네. 네네. 음.
적인 분위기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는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
음. 음.
누가 이런 데를 데리고 오겠어.
음.
나도 물 무서운데 이러고 가는 거야, 내가.
아, 물에 안 들어가 봤나 보다.
몽골에서 온 유나 주임님, 오고 갈 데 없는 그녀를 구해준 선한 사람들. 여기 이제 대표님하고 우리 충무인제 보쌈 족발하고 여기 인연이 이제 한 8년 정도 이렇게 근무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어떻게 해서 인연이 되신 거예요?
저는 어째 설거지로 들어왔어.
네. 예.
대표님 말씀은 컴퓨터도 배워라.
네네.
이거 무시하면 안 되니까 배워라.
네, 네.
그것까지 다 가르쳐 주시더라고.
오.
아유, 지금도 그 생각하면은 너무 감사해요.
아. 벼랑 끝에서 대표님 덕분에 인생 역전한 왕언니. 아, 저기 안에가 이제 뷔페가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아이고, 배꼽시계가 요동을 치네. 먹는 것이 남는 거라고 하죠? 여기 뷔페가 그러니까 한 끼에 얼마라는 얘기인가요, 그게?
1인당 95,000원이에요.
네. 아, 뷔페 음식을 좀 이렇게 즐기실 줄 아시네. <laughs> 드실 줄 아신 것 같아요.
그렇죠? 비싼 데만 가가지고 잘 먹어요.
예, 예. 맛있는 것만 이렇게 고르셨네요. 오, 야,
맛있게 생겼네.
야, 맛있게 드십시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아이고.
잘 나오게 해주세요. 찍지 말고.
아, 맛은 어때요?
엄청 쫄깃하고 맛있더라고요. 맛있더라고요.
맛있어요.
네.
몇 번 이렇게 다녀오셨잖아요. 그런데 잘 드시네요, 보니까.
예, 몇 번이 아니라
아니, 어떻게, 예, 어떻게 이렇게 잘,
수십 번, 수십 번.
드실 줄을 알아.
예.
저는 진짜 이거 먹을 줄 알아요.
뷔페 약간 정말 한두 번 다니신 분이 아니신 것 같는데요.
예, 저희들은
그렇죠?
뷔페 매니아들이야.
뷔페 매니아예요.
아, 정말이에요? 여기, 네네네.
신라호텔, 또 뭐 워커힐, 메리어트, 또 뭐 강남에 뭐 제가 이름 나이 들어가 이름을 잘 몰라서 그런데.
네네. 예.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가신 것보다도 여기서 이제 직원들끼리 같이 가신 거죠?
그러죠.
이야, 참.
회식을 이런 데서 하는 아마 회사는 없을 거예요.
예.
없다고 봐요, 저는.
회식이야, 회식.
아싸, 신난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즐겁고 유쾌하게.
배경 너무 정말 너무 좋네요. 야, 행복이잖아요. 행복 바이러스가 넘친 것 같네요. 야, 어떻습니까? 꽃밭에서 이렇게 사진 찍으시니까 어때요? 아, 행복해요. 야, 예, 아, 좋아요. 자, 다들 나이 들수록 꽃이 좋아지는 건 화려했던 지난 청춘이 생각나기 때문이라고 하죠. 내 나이가 어때서? 나이, 우후! 야. 사진 찍기 딱 좋은 명소 사계해안에 왔습니다.
왼쪽, 왼쪽. 뒤로.
여기는 그 유명한 제주 맛집 고집돌 우럭 260만 리뷰가 달린 만큼 어마어마하게 다녀갔다고 하는데 과연 맛은 어떨지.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음식이?
자신의 가치를 세상에 알리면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즐길 줄 아는 사람들. 얼마나 되셨어요, 하신 지가?
저희가 여기서 고기 쓴 지가 한 5, 6년 됐을 거예요.
아, 5, 6년 되게 되면 여기에 누구보다도 많이 하시겠네. 여기 우리 직장 문화에 대해서도 많이 하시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죠.
아,
이제 우리는 이제 대표님이 그 뭐 다 직책을 줬어요. 그 직책을 준 첫 번째 이유는 이제 우리가 피차 간에 피차를 존경하고 피차의 그런 의견과 이런 것들을 이제 무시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뭐 언니 뭐 이렇게 가면 이제 우리가 언어 자체에서 이제 사람을 무시하거나 그런다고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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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이게 어려움도 있고 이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이제
네. 그렇죠, 그렇죠. 상하의 어떤 갈등 이런 걸 차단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군요.
특별히 이제 대표님하고 파트너가 돼서 일한 적이 많은 있는 사람이 다른 직원들에 비해서 저는 대표님하고 이제 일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네네. 장점이 있다면 어떤 장점이 보이나요?
장점은 이제 저희들이 얘기를 항상 수렴해 주시죠.
아, 그래요.
수렴해 주고 또 우리 인격을 존중하시죠.
네네. 네네네.
그리고 우리에게 베풀고 우리가 식당에서 일하다 보면 직원에 대해서 하대하거나 이러시진 않으세요. 인격 존중을 해주시고 손이 넉넉하신 분이죠.
아, 아, 네네. 저는 이제 여기 따라오면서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laughs> 많은데, 어떻게 그렇게 파격적으로 하시죠?
대표님은 이제 저희들이 일을 하고 이렇게 수고로움에 대한 쉼을 허락하신 거겠죠.
네.
그러니까 직원들한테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여러 번 경험을 하게 되는 건데 이게 이렇게 오면 굉장히 많은 하루 이틀 일하면 매출이 많잖아요. 그리고 직원들 뭐 이런 거 생각한다면 올 수 있는 건 아닌데 멀리 보실 수 있는 어떤 특별한 눈이 있으셔서 그러시지 않을까.
그렇죠. 이거죠.
손이 이뻐야 되는데.
모두 드리리.
사랑합니다.
이뻐야 되는데.
야.
너무 행복해요.
아. 명품 시계보다 훨씬 낫네요.
명품 시계예요.
야.
명품 시계가 여기서 잽이나 되겠어요.
아, 예. 야.
잽이 안 되지.
자.
안 되지.
예. 아, 야.
청춘 날마다 청춘.
아. 다시 청춘이 돌아오셨네.
네네.
참 좋은 당신, 아름다운 우리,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줄기를 굳굳하게 세웠나니. 인생 고비고비 수없이 흔들리면서 힘들게 살아오신 우리 할머니들, 앞으로 내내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만나. 다음에 만나.
유쾌한 화이팅!